鼻水が出るのはなぜ植えこむりなおるか。今年も花音症のシーズンがやってきました。鼻水や鼻づまりは不快な症状ですが、そもそも鼻水はどうして出るのでしょうか鼻水の役割は大きく分けて2つあります。1つは鼻から吸い込まれた空気に湿気や温度を与え、 に適切な空気を送る役割もう一つは鼻に入った異物を包み込んで体内へ運び適切な処理をする役割ですそのためカウンやウイルスなどが粘膜にくっつくとその刺激が脳に伝わり異物を排除しようと 私立神経を通じて鼻水を作れと指令が出ます。温度や湿度の変化もそれと同じで鼻の粘膜への刺激になります。ラーメンの湯気による温度や湿度の変化に脳が反応し鼻水が出るのです。 ちなみに、花づまりは花水が詰まっているのではありません。花の粘膜が腫れて空気の通り道が狭くなってしまうのが花づまりの原因だと言われています。今年も花粉症のシーズンがやってきました。俺とこかるアレルギーシーズンにたがわすみだ。花水や花づまりは 국카이노 쇼조 데스가 소모소모 하나미즈와 노시 때 데르노데쇼가 콧물과 코막힘은 불쾌한 증상인데 대체 콧물은 왜 나오는 것일까요? 하나미즈노 약구아리와 오기구 왔기 때 후다쯔아리마스 콧물의 역할은 크게 나눠서 두 가지입니다. 이또주와 하나까라 스이 코마레따 쿠기니 시케야 온도 아따에 하이니 데키세츠나 쿠기오 오크루 야쿠와리 하나는 코로 흡입된 공기에 습기나 온도를 줘서 폐에 적절한 공기를 보내는 역할 모 히토츠와 하나니 하이타 이브츠오 쯔츠미 콘데 타이나이에 합곱이 데키세츠나 쇼리오스루 야쿠와리 데스 또 하나는 코로 들어온 이물질을 감싸서 체내로 운반하여 적절한 처리를 하는 역할입니다. 그로 타매 카운냐 오일스 나도가 냄막군이 쿠츠코토 소노 시계이 가노니 짹따와리 이부초 하이조시오지리율신경 요추지대 하나미조 쯔쿠렛토 시레이가 데마스 그래서 꽃가루나 바이러스 등이 점막에 달라붙으면 그 자극이 뇌로 전달돼 이물질을 제거하려고 자율신경을 통해 콧물을 만들라고 명령이 내려옵니다. 온도야, 시즈도노 행까 모 소레 또오나지데 하나노 네마쿠에노 시게끼니 나리마스. 온도나 습도 변화도 그와 마찬가지로 코 점막에 자극이 됩니다. 라멘노 유겐이요루 온도야 시즈도노 행까니 노가 우 한노시 우 하나미즈가 데르노데스 라면의 김으로 온도나 습도가 변화하면 뇌가 반응하여 콧물이 나오는 것입니다. 지나미니 하나즈마리와 하나미즈가 쯔맛데이루노데와아리마ん 아울러 코막힘은 콧물이 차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노 냉막구가하를때쿠키노 토리미치가 쯔마구나데시마우노가 하나즈마리의 계인다. 또 이어져 있습니다. 코 점막이 부어서 공기가 지나는 길이 좁아지는 것이 코막힘의 원인이라고 합니다.